뭐야?
하! 하! 하!
아이 씨발, 가위바위보!
하! 가위바위보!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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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남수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수티비입니다. 앞으로 여러 컨텐츠로 여러분과 소통을 하려 하는데요.
오늘은 저희 남수티비가 누군지 어떤 채널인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스물여덟 살이고 격투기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스물여덟 살이고 격투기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 사이로 무료한 일상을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던 중 유튜브를 해서 서로 재미있는 추억을 남기자라는 취지로 시작했습니다.
저희끼리만의 리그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즐기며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주시면 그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재미있는 컨텐츠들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 댓글로 많은 아이디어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굿바이.